자, 오늘은 저희가 그리스 아테네에 머물면서 이것저것 사본 거를 모아서 자랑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커피. 자, 여기 보면은 엘레니코스 이렇게 읽더라고요. 이거는 그리스 커피인데 터키 커피처럼 굉장히 곱게 갈았어요. 그 뜨거운 물을 붓고 끓여서 먹는 방식인데 그 방식은 저한테 너무나 생소해서 저는 여기 필터에다가 내려서 먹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곱죠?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부어가지고 먹습니다. 뜨거운 물 이렇게 부어서 이렇게 내려서 먹습니다. 오늘 저기 시장에서 산 체리 되겠습니다. 체리. 체리가 일 킬로그램에 이 점 구 유로, 이게 사천 원어치입니다. 굉장히 지금 싱싱하고, 와, 진짜 여기 열대과일은 아니지만 이런 또 재미가 있는 동네네요. 그리고 이거는 히비스커스 맞나요? 이게 일 유로입니다. 이만큼이. 와, 굉장히 많이 먹을 텐데요.
팔십사 그램.
팔십사 그램? 아. 자, 그 다음은 그리스 다이소 같은 곳에 가가지고 이걸 샀어요. 저희가 격리 기간에 넷플릭스를 이것저것 보다가 인디아나 존스를 필 받아가지고 한창 봤는데,
이거 플라잉 타이거 거야.
아, 그래? 플라잉 타이거라니?
응, 유명해. 우리나라에도 있어, 플라잉 타이거.
아, 그래요? 네, 뭐.
응.
자, 아무튼 여기 발굴해내는 그런 키트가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미라를 한번 발굴한 적이 있는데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미라가 이렇게 발굴됐습니다. 그 다음은 그 아크로폴리스 아래쪽에 플라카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걸 발견했어요. 나무처럼 돼 있어가지고 어디 장식으로 이렇게 붙여놓을 수 있어요. streetfighter 대시 이전에 투 오래된 모델이 있어가지고 어, 반가워서 사봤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오월의 태양입니다. 이 펜던트. 태양의 그 얼굴이 그려진 모습인데 그 뭐죠 그게? 아이 좋아, 아이 좋아, 텔레토비. 이게 그 역사가 좀 있더라고요. 아르헨티나 국기에도 오월의 태양이 있고 드래곤 퀘스트를 패러디한 용자 요시코가 있는데 용자 요시코는 또 몬티 파이썬의 성배라는 작품을 패러디한 작품이에요. 그 주인공의 가슴 펜던트가 이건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벼룩시장에서 눈여겨봤던 이 브론즈로 만든 피라미드를 구매해봤습니다. 자, 이런 거를 사 모으면 나중에 써먹을 데가 어디 있을지도 모를 것 같아서 일단 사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 신호등.
이 키트랑 같이 다이소에서 샀는데 이렇게 한번 누르면은 켜지는데 계속 켜진 게 아니라 몇 번 이렇게 순환되고 나면은 꺼집니다, 자동으로. 그래서 배터리를 좀 아낄 수 있고요. 신호등을 켜놓으면은 어떤 작업을 할 때, 컴퓨터 작업을 하거나 차를 마시거나 할 때 마음에 되게 안정이 옵니다. 그런 효과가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자, supermario 캐릭터가 있는 킨더 초콜릿입니다. 어제 산 게 어딨지? 자, supermario 퀄리티가 괜찮게 있더라고요. 이 뒤태 보십시오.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아마 이 겉표면에 있는 게 들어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마리오가 들어있으면 좋겠는데. 자, 자, 아, 여기서 이건가?
음.
아, 이건 먹는 거야. 이게 장난감인 것 같습니다. 이쪽이. 자, 어, 어, 아, 실망스럽군요. 버섯돌이. 마리오에 비해서 퀄리티가 확 떨어졌어요. 자, 이거는 뭐 어떻게 쓰라는 거야?
아, 스탬프네.
아, 스탬프군요. 어, 어, 스탬프예요. 어, 뭐야? <laughs> 빨갛게 되는데 완전?
버섯돌이 모양이네. 사진 찍어봐.
아, 이렇게 아주 그냥 작게 나옵니다. 이게 보관하는 곳이네요. 아, 이런 재미가 있네. 자, 두 번째 루이지 나오면 좋겠는데. 어? 뭐야 이거? 동키콩이요. 어, 이거 무슨 스티커가 있고, 이게 열쇠고리예요. 열쇠고리인데 여기다가 이 스티커를 붙여서 메모를 해서 이렇게 합체시켜서 갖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열고, 아, 이것도 꽝. 예, 루이지가 나오면 좋겠군요. 아, 이것도 뭐야? 파이어 마리오가 나왔군요. 열쇠고리인데 유에스비 끝에 장식할 수 있는 이것도 꽝이네요. 자, 이 커피 내린 거 한번 볼게요. 자, 한 번 더 물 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커피 맛있겠죠? 인삼 향이 약간 나는 경향이 있어요.
왜 그 커피를 샀나요?
그리스 전통 커피가 어떤 건지 한번 맛보기 위해서 사봤죠. 또 하나 산 게 있는데 가져와 볼게요. 백십 년 된 빵집 있어가지고 한번 가봤어요. 여기 보면은 아리스톤이라고 써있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엄청 달달합니다. 커피랑 먹기 딱 좋습니다.
많이 먹어요.
오늘도 오늘 써서 행복한 날이었습니다.